沖縄から来ました。えー、山口と言います。沖縄へそう、山口らと。あの、今日は、あのー。まず、この。スローガンを見て、とても感激しました。沖縄も今、今、米軍の新基地建設に対して、長い戦いをしています。 沖縄美軍しかしあの、非暴力の戦いで14年間基地を一切作らせないという成果を言って今、大きなあの政府に対する圧力になっています。 어, 14년 동안 비폭력 싸움을 통해서 어, 기지를 오키나와에 절대 새롭게 건설시키지 않겠다는 싸움을 하면서 지금까지 많이 오면서 어, 커다란 공연을 만들고 있습니다.ですのでやはりあの民衆の力で非暴力の力であの基地建設を止めるということが私たちにできる最善の方法だし、あの一番こう王道というか。 우리들의 할수 있는 운동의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감을 많이 받습니다 민중의 힘으로 그리고 비폭력의 힘으로 어, 절대로 기지 건설을 허용시키지 않겠다는 입장을 가지고 오키나와에서 많은 싸움이 전개돼 왔는데 예, 그것이 정말 올바른 방법이고 어, 그리고 가능한 방법이다 아, 그리고 그, 으, 저지하는 방법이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오키나와 사람들이 많은 싸움을 전개해 왔습니다. 오키나와는 えっと、美しいサンゴの海を埋め立てて、えー、米軍基地を作ろうとしています沖縄고고そういう美しい海とそしてあの先人たちが暮らしてきたあの生活を守るべく、えー、沖縄県民そして日本中の人たちそして、ま、韓国の皆さんと今連帯をしながら運動が進んでいますので、えー、私も。 あのこのチェジュの運動を知ってあのインターネットの署名もしましたしえ引き続き一緒に連帯して頑張っていきたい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laughs> 沖縄에서는정말あ름다운바다를지키고자、沖縄에서사는사람들의생활을지키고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싸워왔었고, 어, 그리고 어, 그 오키나와 현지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어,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 그리고 한국 사람들도 굉장히 연대를 많이 보내주셨는데, 에, 저희도 그런 가운데서 제주에서의 이 싸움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인터넷을 통해서 저도 알면서 문, 뭐 서명을 했었고, 여러 가지 제가 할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에 정말. 어, 그 같은 공감대를 가지고 이렇게 찾아올게 됐습니다. 소리 내시마, 내가 말이 마 여러분 승 승리, 승리하는 날까지 함께 싸워 나갑시다. 미나산, <laughs> 건반화. <laughs> <laughs>